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오늘은 현대차가 새롭게 내놓을 전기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제가 현대차 그룹의 새로운 전기차 플랫폼 EGMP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 영상은 전부 다 보셨죠? 그 영상 속에 나오는 EGMP에 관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현대차의 새로운 전기차의 거의 대부분 적용이 됩니다. 네, 이미 EGMP 플랫폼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제원 정보들이 공개가 됐는데 이게 양산형 모델로 만들어지면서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EGMP 플랫폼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첫 번째 양산차 아이오닉5에 대해서 조금 더 깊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아이오닉5 같은 경우는 내년 1분기에 이제 판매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다는 얘기는 이미 생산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공장에서 찍어내기만 하면 돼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현대차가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사전 예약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현대차 오스트리아 홈페이지에서는 아이오닉5의 사전 계약을 시작하면서 실수로 이 아이오닉5의 제원 일부를 공개했습니다. 네, 많은 정보가 공개되진 않았고 일단은 확정적인 내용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GMP 플랫폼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800V 충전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배터리가 20%에서 80%까지 충전되는 시간은 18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오닉5의 배터리를 통해서 다른 전자기기 혹은 다른 전기차를 충전해 줄 수 있는 시스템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우리가 정말로 궁금한 출력이나 주행 가능 거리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에서는 150대 한정으로 퍼스트 에디션 모델을 사전 계약한다고 하고요. 2021년 6월에서 7월 이때 직접 인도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계약금은 1000유로라고 합니다. 이런 자동차 판매 방식은 테슬라와도 굉장히 비슷한 방식이고 오로지 온라인으로만 사전 계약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특별한 현대차의 전기차를 먼저 만나보시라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고 있더라고요. 국가별로 사이즈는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길이는 4640mm, 너비는 1890mm, 높이는 1600mm, 휠베이스는 무려 3000mm에 달합니다. 투싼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경쟁 모델이라고 하는 모델3와도 얼추 비슷한 크기예요. 다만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면 휠베이스가 3000mm에 달한다는 부분, 이 부분은 굉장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먼저 이 정도 크기의 자동차가 3000mm의 휠베이스를 갖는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내연기관에서는 말이 안 되는 사이즈예요. 네, 전기차기 때문에 가능한 제원입니다. 투싼 같은 경우 크기가 비슷하지만 휠베이스가 2755mm고요. 후륜구동을 기반으로 하는 GV70 같은 경우가 2875mm입니다. 그리고 아이오닉5보다 덩치가 훨씬 큰 팰리세이드가 2900mm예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이 아이오닉5의 앞바퀴와 뒷바퀴 거리가 굉장히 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휠베이스가 길다는 것은 실내 공간에도 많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아이오닉5는 이 프론트에 거대한 엔진과 변속기가 없기 때문에 대시보드 자체가 굉장히 앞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리고 뒷바퀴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엄청나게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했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네, 다만 이 넓은 실내 공간을 어떻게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앞좌석 시트가 조금 더 편안하게 뒤로 젖혀진다 정도 수준이지, 뒷좌석 시트가 자유롭게 폴딩이 되고 등받이가 뒤로 젖혀지고 시트가 개별적으로 앞뒤로 슬라이딩이 될 수 있을지는 양산차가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차가 EGMP 플랫폼을 설명하면서 이 평평한 바닥 그리고 자유로운 배치가 가능한 시트도 강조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는 적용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네, 이미 우리나라에서 위장막을 쓰고 있는 아이오닉5가 많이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스파이 샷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이라면 얼추 디자인을 유추해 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이오닉5는 45 컨셉트와 굉장히 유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옆에서 바라봤을 때 이 실루엣은 사뭇 다릅니다. 45 컨셉 같은 경우는 보닛이 굉장히 길게 이어져 있는데 실제 양산형 모델은 그 정도로 드라마틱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실내 공간 그리고 실용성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 느낌이고요. 다만 이 45 컨셉에서 특징적이었던 부분인 마치 도트처럼 생긴 LED 램프는 거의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일자로 쭉 이어져 있고 수많은 테일 램프가 박혀있는 형태입니다. 이 테일 램프들이 각기 다른 색을 내면서 방향지시등, 브레이크 등, 미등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부분이 어디까지 발전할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이 도트형 LED를 가지고 뒷차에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현대차 하이브리드 모델이 쓰고 있는 solar roof 패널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아웃사이드 미러가 아닌 카메라 방식의 사이드 캠이 적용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테스트를 계속 하고 있는데 양산 모델에 그대로 적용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성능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후륜 구동 방식이고 전륜에도 별도의 전기 모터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차는 EGMP 플랫폼을 가지고 500마력이 넘는 전기차도 만든다고 했지만 아이오닉5 같은 경우는 대중적이고 실용성이 좀 강조된 전기차다 보니까 최고 출력은 230kW, 약 313마력의 최고 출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 그리고 벤치마킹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 테슬라의 모델3의 기본 모델의 최고 출력이 258마력이거든요.
테슬라보다는 조금 더 출력을 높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WLTP 기준 주행거리는 450km라고 합니다. 이 450km가 배터리 팩을 추가한 모델인지 기본 모델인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어요. 일부 외신에서는 배터리 팩을 추가하게 되면 550km까지 갈 수 있다는 보도도 있고요. 기본 모델이 350km 정도, 그리고 배터리 팩을 추가했을 때가 450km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참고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모델이 380km 정도를 가고, 주행거리가 긴 모델은 약 500km 정도를 갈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 450km가 배터리가 추가된 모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이를 입증해 주는 게 배터리 용량인데, 기본 모델 같은 경우가 58kWh의 용량을 지니고 있고요. 장거리 모델 같은 경우가 73kWh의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거의 비슷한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주행 거리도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날 것으로 예상되진 않습니다. 아이오닉5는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데 5.2초가 걸린다고 하고요. 네, 앞서 설명드렸지만 800V 시스템으로 배터리 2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는 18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코드명 N으로 불리는 아이오닉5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EGMP 플랫폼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현대차의 첫 번째 전기차라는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 모델이고요. 일단 내년 초에 공개가 될 것 같은데, 네, 아마 내년 1월쯤이면 거의 구체적인 정보가 전부 드러날 것 같고, 국내에서는 유럽보다는 조금 더 빠른 시기에 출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전까지 새롭게 확보되는 정보에 대해서도 저희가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